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십구 감염 경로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코로나십구란 무엇이고, 감염 경로란 무엇이고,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고, 가족, 친구들과 같이 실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도와줄 니니즈 친구들입니다. 복수를 꿈꾸는 외계인 레스폰더 판다, 북극곰이었지만 토끼가 되어버린 스카피, 추운 것을 매우 싫어하는 쌍둥이 펭귄 캐로와 베로니카, 존재 자체가 비밀에 싸인 조르디, 초콜릿을 맹목적으로 사랑하는 하품을 펀 악몬드, 자칭 탐정 콤비 탈색한 까마귀와 하마, 큐비랑 빠네입니다. 코로나십구란 무엇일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월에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감기와 비슷한 호흡기 질병입니다. 감염 확인 방법으로는 감염되면 약 이 일에서 십사 일의 잠복기가 있고 열은 삼십칠 점 오 도, 호흡기 증상이 주로 나타나지만 어린이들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감염 경로란 무엇일까요? 어린이들의 감염 경로는 첫 번째 유치원과 어린이집, 두 번째 놀이터, 세 번째로는 급식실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감염 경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방법입니다. 마스크를 벗고 놀거나 안 씻은 친구로 친구를 만지거나 안 씻은 손으로 장난감, 색연필 등 도구를 만지거나 밥 먹을 때 친구와 얘기하는 행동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히 손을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립니다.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고요. 발열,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의료기관 방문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사람 많은 곳은 방문을 자제해야 합니다. 가족, 친구들과 한번 같이 실천해볼까요? 매일 아침마다 주기적으로 환기합니다. 외출 후 손을 씻고 밥 먹을 때 빼고 마스크를 벗지 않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옷소매로 가려줍니다. 친구와의 거리 이 미터, 두 팔 간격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저희 발표가 끝났는데요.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코로나십구 다 같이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윗니 아랫니 닦자. 세수할 때는 깨끗이 이쪽 저쪽 목 닦고 머리 빗고 옷을 입고 거울을 봅니다. 꼭꼭 씹어 밥을 먹고 가방 메고 인사하고 유치원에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 리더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스크 잘 착용하고 계신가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그럼 친구들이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어, 코로나 마스크 근데 진짜로 너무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내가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서 올바르게 착용해야 돼. 두 번째, 마스크는 앞뒤를 구분해서 착용해야 해.
아, 그렇구나.
어, 잠깐, 잠깐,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손으로 막 만지면 안 돼. 마스크에 있는 세균이 손에 옮아서 주변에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마스크는 가장자리를 잡고 썼다 빼야 해야 돼.
아,
알겠지?
응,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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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벗어놓으면 어떡해?
어, 그럼 가방에 넣을게.
아, 그럼 난 주머니에 넣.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마스크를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는 거는 위험해. 밖에서 식사할 일이 있으면 마스크 줄을 착용하거나 마스크 줄이 없으면 파우치 아니면 비닐봉지에 넣어 다니는 것도 좋아. 알겠지?
아, 고마워. 다녀왔습니다.
잠깐!
어, 깜짝이야. 뭐야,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너 마스크 이렇게 버리면 어떡해?
아니, 어떻게 들어왔냐고? 빨리 나가.
아니, 마스크를 이렇게 버리면 추가 감염 일어날 수도 있고 해양 생물들이 끈 때문에 다칠 수도 있다고.
그럼 어떻게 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버려야 되냐면, 우선 마스크를 바깥면이 안쪽으로 오도록 접고 또 접어서 돌돌 말아 묶어서 버려야 추가 감염이 일어나지 않아.
응.
앞으로 이렇게 버려야 돼. 알겠지?
아, 덕분에 앞으로 잘 착용하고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그만 나가줄래?
어, 아, 알겠어. 잘 지킬 거지?
아, 나가라고!
여러분, 지금까지 알려드린 마스크 착용법 잘 보셨나요? 앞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 꼭 지켜주시길 바래요. 내가 지켜보고 있어. 내가 찾으러 갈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삼 회 청하별아 소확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저희는 청소년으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동의 없이 캡처하여 유포하거나 악의적인 댓글을 달거나 개인정보를 퍼뜨리는 경우 개인정보보호법 초상권 위반에 해당돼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점 주의해주세요.
저희는 제삼 회 청하별아 소소하지만 확실한 성취감 소확성 사회를 맡은 청소년 축제기획단 누리다울의 김보미,
심승현입니다. 저희 청소년 어울림 마당은 청소년들이 끼와 재능을 자유롭게 펼치고 건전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여성가족부와 서대문구청이 주최하고 서대문 청소년센터가 주관하는 청소년 축제입니다.
하지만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으로 축제를 진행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올해는 유튜브로 진행하고 있답니다.
그래도 유튜브로 진행하기 때문에 댓글 이벤트를 통해 무료 베라 파인트 기프티콘을 증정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댓글 이벤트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서 누리다울 청하별아 청소년 축제 소확성을 해시태그로 달아주시면 설빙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누리다울을 소개해볼까요?
저희가 소속된 누리다울은 청소년 어울림마당 축제기획단으로 청소년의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자치단입니다. 그러면 승현 씨가 청하별아에 대해 소개해주세요.
네, 청하별아는 저희가 직접 지은 서대문 청소년 어울림마당 이름인데요. 청소년은 하이, 별처럼 하이, 청소년이여 하얀 도화지에 별처럼 빛나는 꿈을 그리자라는 의미를 담겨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공이공 청하별아 소확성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확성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성취감이라는 뜻으로 요새 소확성 챌린지가 유행하고 있죠.
네, 맞아요. 소확성에 맞게 누리다울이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여러 키트를 준비했으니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보미씨, 그 전에 소개할 영상이 있어요. 요즘 코로나인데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있지만 저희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다들 궁금해하시고 계실 것 같아서 준비하셨습니다.
아, 정말요? 재밌겠네요. 코로나 학교생활 영상 한번 볼까요?
마스크는 필수가 된 요즘이네요. 여러분 마스크 꼭 제대로 하고 다녀요.
먼저 저희가 보낸 키트 박스를 확인해 봅시다. 키트 안에 있는 재료를 모두 꺼내 동봉된 설명서와 함께 저희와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즘 시대의 필수 아이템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보러 갈까요?
네, 마스크 스트랩은 아주 쉬우나 과하게 힘을 주면 부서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체인에 양쪽 끝에 홈이 있는데 이 홈을 맞대서 껴줍니다. 껴주고 이 홈이 다시 위로 가게끔 돌려준 다음에 또 껴주고 이 과정을 약 삼십 번에서 사십 번 정도 반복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 이런 걸 만들고 나서 끝에 이 고리를 넣어서 걸어주며, 걸어주면 마스크 스트랩은 완성이 됩니다. 약간 밋밋하니까 저희가 같이 키트에 동봉된 이 장식을 요 고리의 중간에 껴서 넣어주면 마스크 스트랩이 간단하게 완성됐습니다. 와, 마스크 스트랩이 이렇게 간단하다니 키트만 있다면 어린 친구들도 쉽게 만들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함께 잘 만들고 계시죠?
모두가 다 따라할 수 있게끔 난이도를 쉬운 걸 준비했으니 모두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나머지 네온사인 키트 재료도 확인해 볼까요?
LED 와이어와 인버터를 꺼내주세요. LED 와이어의 색상은 모두 다 핑크로 보내드렸습니다. 각자 LED 와이어를 받으신 것을 이렇게 풀어주시고 원하시는 도안이 있으실 텐데 저희는 이 욜로 도안을 준비했어요. 자, 이, 이 와이어를 자신이 만들고 싶은 모양대로 구겨서 저희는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하트 모양을 다 만드셨으면 이 모양을 보미 씨가 잘라둔 철사로 이제 이 뒤에 철판에 연결을 시켜줄게요. 하고 여기를 고리가 있을 텐데 저희가 같이 드린 철사로 와이어와 이 철 뒤 판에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단단하게 고정을 하셨으면은 건전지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확인하시고 넣고 닫은 다음에 인버터를 연결해 주시면 간단하게 LED 네온 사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불을 꺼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이게 그냥 쭉 반짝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하고 한 번 더 누르면 더 빨리 반짝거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저희가 미리 완성시킨 작품은 이런 식으로 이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욜로. 완성된 네트는 저희 키트에 동봉된 이 후크를 이용해서 벽에 달아주면 더 이쁩니다. 와, 네온사인을 만들고 온다고 해서 굉장히 어렵게만 생각했는데 막상 만들어 보니 쉽고 간단하네요.
더 많은 소품을 만들고 싶었지만 이제 우리 마무리해야 돼요.
아쉽지만 이제 끝이 났네요. 오늘의 활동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누리다울과 청하별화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페이스북 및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도 많이 있으니 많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삼 회 청하별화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누리다울의 김보미.
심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